김장김치 담그는 그 편 봤거든.
네.
이분들 주장이 뭐냐, 그거 혼자 했겠냐 이거예요, 그걸.
아,
그 말도 안 되는 거지. 그 많은 김장을 대리 처방한 것도 대행한 건데 매니저가요, 박나래 씨가 먹어야 되는 약인데 내 이름을 대갖고 약 타다 주면 안 되잖아요.
네. 아,
이건 부당행위 강요예요. 이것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불법 의료시술할 때 옆좌석에 있었다고 하면 이거는 불법행위 보조가 될 수 있고요.
음.
운전을 하고 있는데 술을 먹어서 뒤에서 막 발로 차고 그랬다 이런 주장도 나오잖아요.
네, 그것도 저도 봤어요.
이거 맞다면 이거는 정당한 매니저의 업무를 방해한 행위가 돼요.
아, 네.
안전운전 방해까지도 되기 때문에 요거만 복합적으로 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네. <laughs> 정말 많네요.
네.
연예인과 매니저. 겉으로 보기엔 함께 일하는 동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불균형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최근 한 연예인과 여러 매니저들 사이에서 벌어진 일들이 알려지며 논란의 초점은 개인의 성격이 아니라 이런 일이 가능한 구조로 옮겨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매니저에 대한 갑질과 부당대우라는 관점에서 이 사건이 어떤 처벌과 배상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 탐정의 시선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매니저에게 사적인 지시나 이런 모욕적인 언행이 반복이 됐다면 이건 어디까지를 업무로 볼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업무라는 게 이제 그 고용돼서 하는 업무가 있고요.
네.
직원으로. 근데 이제 우리 그 여기도 업무잖아요.
네.
유 선생님이나 저나 이제 여기서 이제 프리랜서 용역 계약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업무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쵸? 네.
하나는 직장으로서의 고용 상태에서 하는 업무가 있고요.
아,
근데 이전까지는 우리 같이 이제 예를 들어서 단기지만 이 업무, 그러니까 이 모두의 탐정 업무에만 투입되는 건 업무가 아니다. 이거는 그냥 외부 용역 계약이니까 이렇게 했었는데 최근엔 법이 대법원 판례가 바뀌었어요.
오, 네. 아,
뭐냐, 그 상황에서 그 일을 이 사람밖에 할 수 없으면 외부에서 잠깐 빌려다 썼더라도 이 사람은 업무가 맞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박나래 씨 사건 같은 경우에 제가 미리 전제 조건 말씀드리는 건 매니저 측의 주장을 기반으로만 생각을 해본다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업무는 맞다고 봐야 된다는 얘기죠.
네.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지금 사대보험 안 되는 계약 상황이었다며요. 그러니까 그 도급 계약식으로 쓴 거죠.
네.
근데 그래도 업무로 볼 거예요, 법원에선.
음,
왜 그러냐?
아, 네.
첫 번째로는 소속 업무에 대한 지시와 감독을 받아야 되는데 사주인 박나래 씨한테 지시하고 감독을 받았잖아요.
네.
자기가 이제 프리랜서식으로 계약을 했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업무로 볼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출퇴근하면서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했잖아요.
네.
매니저로 근무했으니까. 세 번째는 업무에 필요한 비품, 차량, 그 다음에 업무 추진비라고 그러죠.
네.
비용, 공간까지도 제공받아서 받은 거고요. 네 번째는 제3자를 고용해서 업무를 대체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외부 인사를 갖다 놨어도 업무로 본다 하거든요.
아.
근데 이 매니저 업무는 그 사람밖에 못 하잖아.
네, 그럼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요건을 봤을 때 박나래 씨하고 직원으로 계약을 안 한 상태로 그냥 도급 계약식으로 뭐 용역이나 아니면 뭐 프리랜서 계약식으로 했다 하더라도 직원의 업무로 볼 수밖에는 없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없다.
이걸 기준으로 또 매니저분들 측에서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여러 매체에서 보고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보도가 사실이라면 이런 행위들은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도 있을까요?
있어요.
아니면 배상 문제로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매니저 측 주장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 주장만 놓은 상태에서 그냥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첫 번째로는 그림자 노동의 문제가 발생해요. 그림자 노동이 뭐냐면, 그러니까 본체가 걸어다니는데 그림자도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네.
즉 무슨 얘기냐면 보인 듯 안 보인 듯 하면서 그 사람이 하는 업무를 주도적으로 도와주는 걸 그림자 노동이라고 그래요.
아, 네네.
전문 용어로.
뭐 그러면 회장님과 뭐 비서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관련해서 그림자 노동이 좋은 뜻이 아니라 그림자 노동이 갑질성 노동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진짜 그림자이면 회장님이 퇴근한 이후에는 난 비서는 빠져도 되잖아.
네.
왜? 업무 관련된 것만 비서를 해야 되는데, 회장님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바에 가서 대학 동창들하고 술 한잔 해요.
네.
근데 거기 밖에 서 있는 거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비서 업무는 아니잖아.
그쵸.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인정 안 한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첫째로 이제 나래바에서 밖에서 대기하고 서빙을 했다는 게 있는데, 이건 연예인 매니저의 업무 성격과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음,
두 번째, 그 나래바에서 술을 드시다가 매니저한테 참석하라고 했다고 주장을 하시잖아요.
네.
이게 맞다면 이것도 강요에 의한 추가적인 업무, 부당한 업무가 될 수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술자석 끝나고 나서 뒷정리했다는 주장이 나오잖아요.
네.
언론상에. 이것도 원래 매니저 업무랑 관계없잖아요.
그럼요.
매니저 연애 활동하고 상관없으니까.
네.
그리고 그 김장김치 담그는 그 편 봤거든.
네. 아, 진짜요?
네, 저는 그거 봤어요. 봤는데 전 그때 대단하다 생각했거든요. 아니, 저 나래 선생님 대단, 좋을 세상에 저 김장을 혼자 했단 말이야 그랬는데, 이분들 주장이 뭐냐, 그거 혼자 했겠냐 이거예요. 그걸.
아,
그 말도 안 되는 거지. 그 많은 김장을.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강 까고 마늘 까고 파 다듬고 다 했다 이거야, 절이고.
아,
이거는 말도 안 돼. 왜 그러냐면 제작 과정에는 참여할 필요가 없어요, 매니저가.
네.
스케줄 관리만 하고 이동만 시켜주면 된다니까요. 건강 관리만 해주고.
네.
근데 제작에 참여했잖아.
어.
이건 부당 노동이죠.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 다음에 그 명절 음식 만든 편도 있었거든요.
네.
이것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도 본 것 같아요.
정부 측이 1박 2일 자기들이 했다 이거라.
네. 아,
이거는 제작 과정에 투입이 된 거기 때문에 잘못된 거란 얘기예요.
아.
또 있어요.
네. 되게 많네요.
대리 처방한 것도 대행한 건데 매니저가요.
네.
박나래 씨가 먹어야 되는 약인데 내 이름을 대갖고 약 타다 주면 안 되잖아요.
아,
이건 부당행위 강요예요. 이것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불법 의료시술할 때 옆좌석에 있었다고 하면 이거는 불법행위 보조가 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운전을 하고 있는데 술을 먹어서 뒤에서 막 발로 차고 그랬다 이런 주장도 나오잖아요.
네, 그것도 저도 봤어요.
이거 맞다면 이거는 정당한 매니저의 업무를 방해한 행위가 돼요.
아, 네.
안전운전 방해까지도 되기 때문에 요거만 복합적으로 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네. <laughs> 정말 많네요.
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단순 연예계만의 특수한 문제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이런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부당한 지시나 압박, 일반 직장인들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문제 아닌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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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갑질 예방 교육을 많이 <laughs> 다니는데 갑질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업무 이외의 업무를 지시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업무 이외 업무 강요가 갑질 중에 최고 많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나는 운전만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삽 들고 와서 뒤에 정원을 뭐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별의별 사건이 다 있어요. 이런 게 있다던가 아니면 일부 이제 비서직이나 행정직으로 투입되시는 여성 직원들도 있잖아요.
네.
이 직원들한테 과장님, 부장님 술 먹으러 갈 때 따라가서 술 따라주는 것도 업무다.
네.
이런 건 부장지시잖아요.
네. 네.
이게 갑질인데, 갑질이나 부당노동인데 이런 사례들이 직장 내에서도 상당히 좀 많다는 얘기예요.
음. 음.
특히 이제 이번 사건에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직원들이 얘기했을 때 자기가 급여 주는 날짜를 까먹고 있다가 비용을 줬다는 걸 자기가 진술했잖아요.
네.
이건 정말 큰 잘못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급여는 딱 일자가 되면 이체가 되는 게 맞지, 돈 달라고 할 때 주는 것 자체는 이게 고용노동법상에 아주 나쁜 행위가 되거든요.
음.
이런 부분이 이제 여론의 지탄을 받고 있다는 얘기죠. 예.
네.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매니저 측에서도 잘못한 게 있다는 주장도 있어요. 그 부분은 또 살펴봐야 되는 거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난 그거 안 했습니다 하고 본인이 방어적 입장이 안 나오면 뭐 우리 사회 한계되는 쪽으로 많이 해석이 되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교수님, 연예인 매니저도 직장 내 괴롭힘 보호 대상이 될 수 있나요?
네, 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 근로자성이란 걸 봐요.
네. 아,
그러니까 뭐냐면 매니저분들이 직원으로 소속된 매니저도 있는데요. 아닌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운전만 도급 계약을 해서 운전만 해주는, 그러니까 외관상은 매니저예요.
음. 아, 네, 네.
매니저인데 운전 계약만 하고서 외부에 있는 사업자를 데려다 쓰다가 매니저로 쓰는 경우도 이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세계 그래도 10대 산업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거 관련 소송 되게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어,
그래서 법원에서 이미 판결이 여러 개 나왔는데, 이 사람이 직원으로 채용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업무상 근로자성, 즉 매니저로서 업무를 하고 있다고 외관상 보여줬다면 이 사람에 대한 갑질은 성립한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니저로서 하지 말아야 될 업무들 있잖아요. 술 시중이나 뭐는 뭐 어디 놀러 갔는데 뭐 이렇게 뭘 사오라고 시킨다던가, 예, 뭐 이런 거 아까 얘기한 이런 것들을 막 시키게 되면 이거는 다 이제 그 갑질 행위로 볼 수밖에 없고요.
네, 삽질이나. <laughs> 네. 음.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있어요. 저 외로운 연예인이 술을 먹겠다고, 예를 들어서 너 근무 시간 쳐줄게, 추가 근무 쳐줄게 하면서 술 먹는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고 너 무조건 남아라 그래갖고 뭐 밤늦게 술 먹는데 같이 이제 합석을 시킨다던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자기가 해외여행을 가는데 여행 가는 건 개인적 여행이잖아요.
네.
근데 매니저한테 같이 가자고 그래갖고 뭐 끌고 다닌다던가 이런 경우는 돈을 쳐주면 상관이 없어요.
어, 네.
시급을 쳐주면 상관없는데, 아니고 너 나 때문에 놀러 간 거 아니냐 이래버리면 갑질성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아. 그러면은 매니저들 같은 경우에 뭐 녹취나 문자 메시지 이런 거를 증거로 제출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이게 실제 증거로 인정이 될 수 있을까요?
인정될 가능성이 커요. 왜 그러냐면 이게 녹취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녹음이라는 거, 스마트폰 녹음을 나쁘게 보시는 분도 많고 저도 그런 입장이긴 한데, 녹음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도 있어요.
네.
대표적인 게 너무 지시사항이 많다거나 일이 순간순간 너무 바뀌게 되다 보면 전화 받은 내용이 기억이 안 나서 일을 그르치거나 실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떡하냐? 요즘 스마트폰 좋으니까 녹음을 해놨다가 다시 듣고서는 아, 이런 지시를 받았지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내가 불리한 상황에서 낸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인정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왜?
음, 그럼요, 그럼요.
업무상 녹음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하나고요.
네.
두 번째는 내가 내 잘못이나 내 피해를 입증하기 위한 자료가 녹음밖에 없다면 낼 수밖에 없잖아요. 다만 이제 거기에 중요한 거는 내가 거기 들어가 있어야 돼요. 대화 내용에.
음, 아,
즉 남들이 대화하는 내용을 녹음을 했다 그러면 이건 도감청이 되기 때문에 처벌받는 거고요.
네. 음, 음, 네.
당사자 녹음은 내가 곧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법적으로 대부분 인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박나래 씨 사건처럼 이미 퇴사한 경우에도 배상이나 뭐 문제 제기가 가능한 걸까요?
네, 가능합니다. 왜 그러면 내가 그로 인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정신적 피해나 정서적 피해 또는 명예상의 피해를 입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민사소송을 하든 형사고발을 해서 뭐 노동법으로 처벌하든가 이런 방식으로 민원 제기를 할 수 있어요.
아, 네. 음,
근데 다만 이제 주장만 가지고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피해를 입었다는 걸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뭐 변호사나 탐정하고 협의해서 잘 좀 정리해갖고 조사를 좀 추가로 탐정통해서 하든가 해서 이거를 좀 이렇게 탄탄하게 만든 증거를 가지고 법률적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 들어요.
음,
그러니까 주장만 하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언론에 시비거리로 가십거리로 들어가서 시끄럽고 지저분하게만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탄탄하게 증거를 만들어서 이걸 제시하는 게 피해자 입장에서 중요하다 보여집니다.
음, 음,
스타트업에서 좀 많을 것 같은데 대표님이 다른 일을 시키려고 뽑은 직원한테 뭐 세금 처리를 맡긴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 갑질에 들어가는 거라고.
음, 음, 음. 아, 그거는 이제 상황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은 초기 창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뭐 펀딩도 받고 매출도 발생하고 그러면 뭐 회계 담당하는 직원 따로 뽑고요. 그 다음에 PR 홍보 담당하는 직원 따로 뽑게 돼 있는데 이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초기에 이것저것 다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법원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스타트업 들어왔는데 나 이 일만 하기로 했는데 딴 일까지 시켰다는 거에 대해서 상황을 좀 봐요.
음,
봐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으면 그냥 법인 쪽을 인정을 해주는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지도 않는 뭐 술자석에 뭐 끌고 왔다던가 뭐 질질 끌고 다니면서 운전을 시켰다는 건 잘못된 거겠죠. 이런 건 이제 상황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매니저라는 위치가 얼마나 쉽게 침묵하게 되는 구조인지 들여다봤습니다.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권력이 반복될 때 생기는 균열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또 하나의 단서가 됩니다.
탐정이라고 들어봤어? 맞아. 지금 생각하는 그거. 한국에도 있어. 인증받은 합법 탐정. 경찰, 변호사들에게 의뢰하려면 먼저 필요한 건 증거 수집. 그럼 어떡해? 내가 해결하고 싶은 걸 포기해? 아니, 의뢰해야지. 탐정한테.
신뢰할 수 있는 인증된 전문가만 등록되어 있는 대한민국 유일무이 탐정 플랫폼 모두의탐정.